안녕하십니까. 신비의 점술 타로 배우기 여러분과 함께할 양재직입니다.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기대감으로 앞날의 길임을 예측하기 위해 다양한 점술과 운명학을 연구하여 활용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동양에서는 주역과 사주 명리학을 근간으로 발전해 왔으며 서양에서는 타로카드와 점성술을 근간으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물론 어느 것이 적중률이 더 높은가를 따지는 것은 각자의 문화를 터전으로 발생하여 오랜 세월 동안 지난 동안 주역과 타로카드는 사람들의 삶 속에 녹아든 문화적 산물이기 때문에 어느 것이 더 우월하다고 판단하기는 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주역은 동양 문화권에 최적화된 점술이고 타로카드는 서양 문화에 최적화된 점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타로카드의 역사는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타로카드를 접하게 된 것은 서양의 문학과 소설 속에 등장하는 다양한 아름답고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여인의 모습으로 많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근래에 영화로서 볼 수 있었던 것은 007 죽느냐 사느냐에서 아마 주인공이 로저 무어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한량가에서 주인공이 어떤 일로 인해서 비밀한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비밀의 문을 통해서 만난 곳, 그곳에 어떤 여인, 비밀스러운 여인이 앞날을 예시하는 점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타로모어는 그 여인의 점을 보면서 새로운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그 여인은 정조를 이루면은 그 여인의 예시력은 사라지게 된다는 설정이었습니다. 타로카드가 우리한테 알려진 지 불과 10여 년에서 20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지금은 젊은 층만 아니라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타로카드를 좋아하고 즐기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타로카드는 배우기가 너무 쉬워서 달아본 적이 없는 분들도 쉽게 점치는 것에 매료될 것입니다. 자신의 문제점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무력에 빠진 현대인들에게 위안과 즐거움 주는 도구이기도 하고 새로운 직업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상담은 상호간의 마음을 열어가는 도구로서 흥미를 느낄 수 있는 타로카드는 심리 상담의 도구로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상담자에게 속마음을 직접 얘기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타로카드라는 놀이를 통해서 자신의 속마음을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타로카드는 단순히 운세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취미, 상담, 비즈니스 등으로 도움이 되고 다양하게 활용도 가능합니다. 또한 제 인생을 준비하는 퇴직자 등이나 경력 단절 여성자들에게 새로운 창업도 관여하며 실제로 취업 박람회, 인생 설계 박람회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타로카드라는 새로운 의사소통의 방법을 안내하여 건강하고 실력 있는 타로 상담사 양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타로카드를 단순히 운세를 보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마십시오. 사람과 사람을 잇는 새로운 다양하고 새로운 신비의 타로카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